식품과 약초를 가지고 치료하는 연구를 했고요. 관련된 특허 열 건 제출했고 기술 공개되어 있습니다. 지적재산권 형성만을 위해 발표하는 것입니다. 어, 카레가루, 시중에 나오는 그냥 어, 강황가루가 아닌 카레가루에다가 후추가루 좀 넣고 거기다가 어, 마늘, 어떤 양파 이런 것들을 청을 만들어서 전자레인지에 좀 익혀가지고 가루 형태로 만들거나 이렇게 해서 복용하시면 혈관이 타동이 어느 정도 되는데요. 그와 같이 만드시면 저기 몸에도 힘을 힘이 좀 생기고 이와 같이 기술 구조를 가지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 또는 펩시콜라하고 섞어줄 수도 있고요. 펩시콜라하고 그 다음에 그 어떤 율무, 녹두, 어, 검은콩을 끓인 물을 결합하셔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특히 율무, 녹두는 저 거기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폐, 기관지 폐를 청소하는 효과가 있는데요. 그와 같이 단독으로 하셔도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 남의 기술 도덕질에서 파시키도록 합시다.